냉. 이야! 다크가디언 032짜리 샀습니다. 원래 그니까 지금 뇌전 싼 김에 뇌전 살까 했는데 그냥 다크가디언 떡작 살 바에 02 높은 다크가디언 500만원 주고 사면 더 이득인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게 똑똑한 거야. 하루 이틀 빌려줄까? 빌려줘요 그럼. 님 뭐 어디 가요? 왜 갑자기 빌려준다? 형 저 수비 표창 다 버렸어. 이거 뭔 소리야? 표창이 없어? 뭐 금비라도 줘? 그냥 있는 거 다 줘요. 그냥 어차피 그냥 해. 뭘 돈이야.
존나 카리스마 있어.
<laughs> 귀여워. 고마워. 잘 먹을게. 뿌듯하구만. 잠깐만. 와 잠깐만, 이거는 나한테 과한데? 이거 나 덱스 오반데요? 와 120가운. 아니 일비가 몇 통이야 이 사람 왜 이렇게 부잔데? 120가운 112 아이젠 일비 16통. 이틀 돼요. 120가운에 이거 오늘 빌린 거야. 120가운에 112 아이젠 그리고 <laughs> 일비 말고. 해외여행을 가려면 우선 이 친구죠. 일단 일본 가서 드피 대용 좀 삽시다. 타코야끼. 어 이거다. 그래 이거야. 100개. 100개 100개 사 일단. 여기 사냥 한번 해볼까? 제가 하나도 몰라요. 있어. 나 이거 일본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 야 이게 죽창이구나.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 아, 이 정도는 다 한 방이지, 그치? 잠깐만, 저 사람 레벨 몇인데 여기 사냥하고 있네? 47 cleric인데? 님 여기서 뭐함? 쾌? 신나는 세계여행. 카키키노코코. 일단 버섯 진사로 갑시다.
안녕하세요.
아, 얘구나.
당고?
배달의 민족 주문.
당고? 떡이네, 이거네. 그치. 다 갖다 주고. 어묵? 이 새끼 그냥 지가 먹고 싶은 거 사다 달라는 거 아님? 얘가 어묵인가? 아닌데. 나 배고픈데요. 이거 보니까? 이거다. 까마귀 사냥. 까마귀 100마리. 아까 절로 갔을 때 까마귀가 없었거든? 그러면 이쪽에 까마귀가 있다는 소린데. 자, 딸바로 바꾸고. 어? 뭐 주벗이 있노? 어? 여기 아닌가 본데? 잘못 왔나? 아, 여기 맞네. 와, 잠깐만. 이거 사냥터, 이거 잠깐만. 여기 와보땅보다 <laughs> 괜찮을 수도? 이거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 아니야? 와보땅보다? 약간 그 느낌이네. 쿨란초원 3 까마귀 버전이네. 난 간다. 1200. 진짜요? 벌써 상해로 가라고? 새 메뉴. 이거다. 닭에게 닭발 100개. 뭐야? 얘 버크 아닌가? 얘 버크 아님? 근데 닭발이 안 나오긴 하네요, 잘. 여기 5분 경치 몇인가요? 몰라요. 경험치 개쓰레기니까 하지 마세요, 여기. 어? 호. 감사해요. 닭발 3개 운지 받았다. 뭐야? 얘가 왜 여기 있어? 왜 옴? 사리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닭발 다 모았다. 새 메뉴 이거잖아. 잠깐만, 사진기사 조씨. 양씨 아저씨. 오리 양 50마리 퇴치.
오케이. 로어 써라 전붕아. 내가 밑에 밀게. 와, 진짜 빨리 잡는다. 이 로어가 진짜 좋은 스킬이야. 나보다 레벨 낮고 이야기해. 잠깐만, 이거 깼어. 깼어. 양씨 아저씨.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예, 5줄입니다. 야, 여기 있네, 양씨 아저씨. 대만 가래. 손연주. 최이림. 잠깐만, 아씨, 이거 퀘스트를 읽어야 돼, 역시. 손연주의 친구 최이림. 네 친구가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네. 들깨? 들깨를 잡으라고? 아, 여기구나. 들깨 귀엽노. 다 깨야 돼.
안녕하세요.
오케이. 완. 주걸균. 여기네. 들깨 50개. 아니, 내가 밑에 밀게. 내가 밑에 밀게, 그래. 오! 아이템 나오는구나. 다시 죽어야겠노. 여기는 한번 와본 것 같기도 하고. 놀러가자. 여기 뭔데? 유유. 뭐 아무것도 안 돼 있노. 주디, 니키, 줄리. 주디만 말 걸릴 수 있노. 오! 어! 어! 이거 커닝 스퀘어 몹인데? 진심. 야, 이거 커닝 스퀘어 몹인데? 예티 인형. 브금 좋은 거 보소.
아니 얘네 센 건가? 얘네가 엄청? 왜 이렇게 안 죽노? 존내 많아. 잠깐만, 이거 바탈해야 돼. 이거 바탈해야 돼. 이거 바탈해야 돼. 오, 경험치 지린다. 우와, 이거 망동절이다 이거. 와, 와, 이거 뭔데? 여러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개지린다. 개꿀. 아 근데 이거, 아 얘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노 이거? 와, 이거 슬블 갈기면 진짜. 우와. 야, 여기다, 여기다. 경험치 개지림. 가져와줘.
가자!
<laughs> 진짜 개웃기네 이거. 그러니까 진짜 전사가 여기 황제 여기 전사 개쩔겠는데 슬블 갈기면 그냥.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짱깐했는데 나 한 10몇 퍼 올랐음. 이 부분 찍을 거 다 찍었다. 이제 가자. 다시 파티 주세요. 메이플우산! 메이플우산 얻었음. 왜 또 이게 따라왔노? 아니 <laughs> 님들 뭐함? 아니 이 사람들 뭐하는데? <laughs> 아 근데 오늘은 진짜 뭔가 황제 육성 같네. <laughs> 헤이까지, 헤이 셔틀까지 여러분 야무지게 지린우 몬스터 다 끌어오는데요? <laughs> 네 선생님.
What?
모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훈지비로 쓰래. 일단 내 돈은 아니라는 소리고요.